어, 여기가 이제 Southern Wesleyan University가 있는 데가 사우스 캐롤라이나예요. 사우스 캐롤라이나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영하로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. 그래서 눈을 볼 수가 거의 없어요. 굉장히 눈이 드물게 오거든요. 근데 엘에이에 이제 탈봇 대학원이 있어요. 제가 여기를 졸업한 다음에 엘에이에 있는 탈봇 대학원으로 가게 될 텐데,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기-, 하나님께 기도를 했죠. 하나님, 하나님, 눈을 오게 해주세요. 제가 이제 눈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, 눈, 눈, 그래서 눈 좀 오게 해주세요, 주님. 어, 나, 나에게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시옵소서. 그랬을 때 이렇게 기도를 계속 그것을 놓고 이제 기도를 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 비를 내려주시는데요. 비가 이렇게 내리다가 비가 이게 눈으로 바뀐 거예요. 그래가지고 눈으로 바뀌어가지고 눈이 내렸었어요. 어, 이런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친구들한테 내가 눈, 눈 오게 해달라고 뭐 일주일 동안 기도를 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러기도 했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다 웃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교수, 그, 근데 이런 걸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뭐, 무-, 물론 이런 기적과 이제 표적 같은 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기도 하지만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고 하셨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엘에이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이제 한 번 더 보여주는 그런 확증적인 것으로 이렇게 기도 응답을 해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동영상을 찍었었어요. 처음엔 이렇게 비하고 비로 내리다가 비가 이제 눈으로 바뀌어가지고 눈, 눈이 내리기 시작한 동영상을 이따가, 어, 영상 끝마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꿈을 꿨어요. 오늘 꾼 꿈인데요. 오늘은 이렇게 산맥이 있었어요. 산맥에. 아니, 산맥이란다. 산맥이 아니라 피라미드예요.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있었었거든요. 한 중턱쯤에 이렇게 친구하고 같이 있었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말하기를요, 이 피라미드에서 자기가 뭘 꺼내야 할 물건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보고 꺼내달라는 거예요. 나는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가가지고 이런 저런 장치를 제가 자, 잘 풀대요. 그랬더니 이렇게 어, 금동전을, 금동전에 여기에 뭐라고 막 적혀 있는 건데 이 금동전을 꺼냈어요. 그래가지고 이 금동전을 친구한테 줬더니 이걸 가지고 이 친구가 도망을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중간까지는 따라갔는데 그 이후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어요. 뭐 이런 꿈을 꿨는데 이 꿈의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도. 그런 다음에는 이제, 어, 좀 프란시스코 교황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. 근데 이 프란시스코 교황이 프란시스코 그 그러면 이 이분이 이제 막 그리스도인들을 막 핍박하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카톨릭의 연합이 있거든요. 그 연합이 되면서 막 여러 가지 교회의 상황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다 일일이 비춰주셨는데 그 교, 교회가 이제 목사가 다섯 명이 있는 거예요. 다섯 명이 근데 게이예요. 그러니까 다섯 명의 목사를 수용할 수 있다는 뜻은 되게 큰 교회잖아요. 막 그래가지고 게이 목사님들도 많아지고, 그리고 막 목사님들 중에서 스타 목사, 어, 그리고 막 그런 이제, 어, 인, 어, 그런 막 뭐라고 해야지? 자신을 드높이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. 그렇게 돼서 어, 이런 분들하고 그리고 정확히 대치가 돼가지고 진짜 그리스도인들을 이제 핍박하는 날이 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성경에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. 아, 아비가 아니 자식이 아비를 대적하고 자식이 아버지를 대적하고 어머니가 딸을 팔고 막 딸이 어머니를 팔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. 실제로 이런 교황의 그런 카톨릭의 움직임 속에서 이것들이 점점 점점 여- 연합이 점점 커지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나중엔 정말 이렇게 되기까지 그런 꿈을 꿨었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아, 정말 때가 임박했구나. 그리고 또 늘 준비하며 살아겠구나. 이런 어, 의미 있는 꿈을 한번 꿔가지고 여러분들께 간증을 나누어 드렸습니다. 꿈을 나누어 드렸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말세 지말에 정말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Has it has it snowed in Korea before?
Yeah, uh, there are lots of snow in South Korea. I like the snow, and uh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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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play skiing, ski. Yeah, so that's why I like snow.